자, 십삼 번 문제 해설 강의 들어갑니다. 첫 번째 보시면 이게 기역, 니은, 디귿, 옳고 그름 따지는 문제잖아요. 이런 문제 풀 때는 반드시 위에 있는 내용을 최적화 정리하고 난 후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매치업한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옵션은 기본적으로 에이원은 영이다. 그리고 에프엑스는 x의 제곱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자, 지엑스가 이 조건을 만족하는데 첫 번째, 가에서 에이엔은 에이엔 플러스 일보다 작다. 다시 말하면 항수가 늘어나면 얘 수열의 값도 계속해서 올라간다라는 걸 암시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나가 중요한데 현재 여기서 에이엔보다 x가 에이엔 플러스 일, 여기 등호가 빠지고 요 에이엔 플러스 일일 때 현재 이 지엑스는 기본적으로 f의 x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가장 중요 핵심은 뭐냐면 이게 바로 제한된 범위예요. 제한된 범위의 함수식이 뜨면 이것은 반드시 뭔다? 구간마다 함수식이 다르다라는 걸 암시해줘요. 그러니까 이 자체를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문장이 나오면 뭐해라? 하나하나 값을 대입하면서 내용을 펼쳐줘라 이 뜻이에요. 자, 한번 정리해보니까 지엑스라는 게 뭘까? 이렇게 보면 n 대신에 일 넣어주면 여기는 f의 x 마이너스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 에이원보다 같거나 크고 에이투보다 작다. n 대신에 일을 넣어주면 f의 x 마이너스 에이투 플러스 에이쓰리, 에이투보다는 같거나 크고 에이쓰리보다는 작다. 그 다음에 f의 x 마이너스 에이쓰리 플러스 에이포, 에이쓰리보다는 같거나 크고 x가 에이포보다는 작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항을 펼칠 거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위에 있는 저 노란색의 한 줄을 보기보다는 이렇게 내용을 펼쳐놓으면은 아, 이런 흐름으로 숫자가 또는 식이 흘러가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가는데 기역번에서 뭐라고 하냐면 현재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일이다 라고 설명했어요. 자, 첫 번째 줄부터 하나, 하나하나 해석해보면 모든 항들이 전항 대비 일을 더해주면 다음 항. 다시 말하면 에이원이 영이야. 그러면 에이투는 얼마? 일. 에이쓰리는 얼마? 이. 이렇게 흘러갈 거야. 설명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현재 이 내용도 바꿀 수 있죠. 그러면 지엑스가 뭘까? 지엑스라는 것은 첫 번째는 에이원이 영이니까 여기는 에프엑스, 그리고 에이투는 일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요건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다 설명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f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일부터 x가 이 사이라면, 그 다음에 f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이보다 같거나 크고 x가 삼보다 작다면 이라고 설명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현재 이렇게 그냥 식을 보기보다는 이렇게 또 숫자로 봐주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겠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건 지엑스가 x는 이에서 연속이냐라고 묻고 있어요. 자, x가 이에서 연속이냐 묻기 때문에 이보다 작을 때, 이일 때, 이보다 클 때 이렇게 상황을 나눠서 볼 수가 있다. 그러면 이보다 작다? 그럼 바로 요 구간을 설명해 달라는 얘기고, 현재 이것은 어차피 이 차 함수, 즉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함수값이 곧 좌극한, 우극한을 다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좌극한을 구해달라 해도 나는 함수값을 대신할 수 있는데 이를 넣어주면 여기는 에프 일 플러스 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보다 같거나 큰 이것은 얘가 함수값과 우극한을 다 설명해 주죠. 그러면 이를 넣어주면 얼마다? 에프 영 플러스 삼이다 설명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에프 영이라는 값은 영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에프 일이라는 것은 일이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이는 삼, 영 더하기 삼은 삼이기 때문에 이것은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기역번을 해결할 수 있죠. 자, 요런 내용들입니다. 살짝 또 지울게요. 그 다음에 니은번을 봤는데 니은에서 뭐라고 했냐면 에이엠 마이너스 일, 콤마 G의 에이엠 마이너스 일 값 이렇게, 그 다음에 에이엠 콤마, 그 다음에 현재 지에이엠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자, 요것의 기울기가 현재 요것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설명했어. 그러니까 이 상태만 놓으면은 상황 파악이 좀 쉽지 않아요. 근데 일단은 요 기울기라는 말이 나오려면 좌표값을 알아야 돼. 그러면 현재 에이엠, 에이엠 마이너스 명확하지만 요 내용을 잘 모르겠어. 그쵸? 그러니까 함수값을 내놔 라고 했는데 왼쪽의 내용을 보면 기본적으로 에이 원일 때는 요걸 따라가고 에이 투일 때는 요걸 따라가. 다시 말하면 요 식은 에이엔 플러스일 때 쓸 수 없지만 에이엔은 쓸 수 있죠. 그래서 설명해주면 요게 뭐야? 라고 하면 요 n 대신에 엔 마이너스를 넣는다. 다시 말하면 에이엔 마이너스 일 같거나 크고 에이엠 번째 항이면 현재 이 지엑스라는 것은 f의 엑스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이엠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는 등호가 에이엠 마이너스 일이니까 함수값은 얘가 줄 거야. 그러면 에이엠 마이너스를 넣으면 여기는 에프 영 그리고 플러스 에이엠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에이엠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지워지고 에이엠만 남는다. 그쵸? 자, 그리고 에이엠이다 라고 하면 같은 원리로 하니까 에이엠 같거나 크고 x가 에이엠 플러스 일 요래 버리면 지엑스라는 것은 f의 엑스 마이너스 에이엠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에이엠 플러스 일이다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에이엠을 넣어주면 여기도 줄 수 있고, 그럼 결국 여기도 에프 영 플러스 에이엠 플러스 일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을 살짝 정리해 보니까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 미안, 여기가 에이엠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이죠. 이렇게 설명이 돼 있더라. 그러면 요 자체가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울기를 구한다면 에이엠에서 에이엠 마이너스 일을 뺐더니 그것은 이제 y값 좌표, 즉 에이엠 플러스 일에서 에이엠을 뺀 거와 같다. 에이엠 플러스 일에서 에이엠을 뺀 거와 같다. 그것의 기울기가 에이엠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이야 라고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 내용이 똑같으니까 분모를 넘겨준다면 에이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엠이라는 것은 바로 에이엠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얻어낸 진리는 여기까지를 알 수 있다. 이 다음에 현재 수열의 종류가 에이엠, 에이엠 마이너스 일, 에이엠 플러스 일이니까 요 마이너스 m을 넘길 수도 있고 뭐 안 넘길 수도 있어요. 그럼 뭐 그것은 이제 주어진 상황에 맞춰서 표현해 주면 되겠다. 자, 일단 일 번 옵션의 정리는 여기까지. 그 다음에 현재 지엑스는, 지엑스는 현재 x equal 에이엠에서 연속이냐? 라고 설명을 했어요. 연속이니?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에이엠 마이너스를 한번 넣어보자. 현재 보시면 지엑스를 한번 펼쳐봤을 때 현재 x가 에이엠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에이엠까지, 그리고 에이엠부터 해서 x가 에이엠 플러스 일까지의 식을 찾아본다면 현재 에이엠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f의 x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이엠, 여기는 f의 x 마이너스 에이엠 플러스 에이엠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연속입니까? 라고 한다면 x가 에이엠보다 작을 때, x가 에이엠일 때, x가 에이엠 플러스 에이엠보다 클 때 이렇게 세 개로 쪼갤 수 있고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에이엠보다 작아 그러면 요걸 따라가면 되죠. 그럼 넣어주는 순간 에이엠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쵸? 요게 에프엑스가 엑스제곱이니까 플러스 에이엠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현재 x가 에이엠이나 에이엠보다 크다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 넣어주는 거야. 넣어주면 에이엠을 넣어주면 얼마 돼? 에프 영 플러스 에이엠 플러스 일이다. 이것이 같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에프 영이 얼마죠? 그럼 영이야. 그러면 최종 결과는 에이엠에서 에이엠 마이너스 일 이것의 제곱 플러스 에이엠 한 것이 결국 에이엠 플러스 일과 같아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요거 만족하면 연속시켜줄게. 근데 앞쪽에서 내용을 본다면 여기서 에이엠 플러스 일이란 에이엠을 넘겨주니까 에이엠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에이엠이더라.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죠. 그럼 현재 요 내용과 요 내용이 어때요? 똑같죠? 그러니까 니은번은 당연히 참이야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에이엠이 연속된다려면 요런 옵션만 만족하면 모든 경계선의 값. 현재 보시면 여기는 에이 투, 여기는 에이 쓰리. 그러니까 전부 다 요 룰만 맞춰줄 수 있다면 연속을 가능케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디귿번에서 에이 투가 얼마다? 이다. 그러면 지엑스가 열린 구간 영에서 에이 파이브까지. 그러면 이 말의 표현은 영보다는 크고 x가 에이 파이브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 구간에서 연속이다. 아, 그 얘기는 방금 전에 니은에 만족했던 그 성질을 만족해달라는 얘기죠. 그러면 에이오가 이백팔십 보다 작겠니? 라고 묻는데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살짝 따라와서 디귿번을 보면 에이 원은 영인 걸 알았고 에이 투는 이인 걸 알았어. 근데 모든 점이 x equal 에이엠에서 연속이려면 연속이려면 지금 방금 설명했듯이 에이엠 플러스 일이란 결국 에이엠 마이너스 에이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에이엠을 해줘야 한다라고 설명했어요. 그러면 연속된다는 건 각각의 경계선이 되는 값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에이 쓰리면 m 대신 일 넣어주니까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의 제곱 플러스 에이 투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요. 그럼 여기는 이 빼기 영이니까 얼마 돼? 이가 되고 그 제곱하면 사. 여기는 이. 그럼 이것은 육이다. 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투의 제곱 플러스 에이 쓰리란 결국 여기도 마찬가지로 육 빼기 얼마가 돼요? 육 빼기 이니까 사. 사의 제곱은 십육 플러스 육이다. 그러면 여기는 이십이야. 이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에이 파이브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에이 포 마이너스 에이 쓰리의 제곱에다가 에이 포를 더해줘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십이 빼기 육이면 여기는 바로 십육에 대한 제곱이다. 플러스 여기는 얼마? 이십이를 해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십육 곱하기 십육 해주면 육, 육에 삼십육, 육, 일은 육. 십육을 해주면 이백오십육. 거기다가 이십이를 더해주세요 라고 하면 바로 이백칠십팔임을 알 수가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고로 에이 파이브는 이백오십, 아, 이백팔십보다 작다는 이 말은 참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정답은 바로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옳다라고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고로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옵션은 바로 기역, 니은, 디귿 위에 있는 문장인 이 내용을 최적화 정리를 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판가름이 나더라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이어서 다음 문제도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